안녕하세요. 덴트프로TV의 쇼호스트 길상맘이에요. 덴트프로는 프리미엄 구강용품 브랜드예요. 앞으로 여러분들께 청결한 구강관리법과 우수한 구강관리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덴트프로TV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아낌없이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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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꾹꾹꾹 눌러주세요. 오복 중에 하나로 꼽히는 치아 건강. 여러분들은 복된 치아를 잘 관리하고 계신가요? 올바른 구강관리법을 잘 몰라서 반복되는 충치로 인해 치료비는 치료비대로 나가고 또 힘든 치료 과정들을 반복하면서 시간적인 낭비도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이건 저뿐만이 아니라 주변의 많은 분들이 신경치료 받은 치아를 평균적으로 2개에서 3개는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치료받은 치아와 남아있는 치아 모두 깨끗하게 잘 관리해서 행복하게 살자라는 취지로 만들었어요. 또 소중한 우리 아기에게만큼은 어릴 때부터 올바른 구강관리법으로 건강한 치아 관리를 해주자 라는 취지로 이렇게 덴트프로TV를 개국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구강관리 어떻게 하고 계세요? 하루 3, 3번 아침, 점심, 저녁 양치질 하는 걸로 끝내시나요? 아니면 바쁜 일상에 쫓겨서 양치질할 틈도 없어서 30초 가글로 헹궈내고 대충 마무리하시나요? 대다수 많은 분들이 이렇게 구강관리를 소홀히 하고 계실 텐데요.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100세 시대, 100세까지 행복한 미소, 상쾌한 인생을 선물하는 올바른 구강관리 비법, 지금부터 덴트프로TV가 공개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하루 3번 양치질 하는 걸 올바른 구강관리법으로 알고 계실 텐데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하루 5번 양치질을 해주셔야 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1번, 아침 식후 1번, 점심 식후 1번, 저녁 식후 1번, 자기 전에 1번, 총 5번은 해주셔야 돼요. 잠자는 시간 동안 구강 속에 세균들이 와글와글와글와글와글 번식한다는 사실, 세균들이 충치의 원인이 될 뿐만 아니라 구강암의 원인도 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덴트프로 구강관리 5단계는 1단계에서부터 5단계까지 단계별로 구강관리를 할 수 있는 제품을 구성한 구강관리 5단계 세트 상품이에요. 구강관리 5단계는 이렇게 박스에 쌈박하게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박스를 뜯었더니 왼쪽부터 1단계 칫솔 치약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2단계 Y형 테이프 치실이 들어가 있고요. 3단계 치간 칫솔, 4단계 혀 클리너, 그리고 마지막으로 5단계 가글워시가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어요. 그럼 1단계 칫솔과 치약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5단계 첫 번째 스텝인 양치질하기. 1단계에 들어있는 칫솔과 칫솔 치약 이렇게 한 세트로 묶여져 있는 제품이에요. 먼저 트리사의 인텐시브 칫솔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인텐시브 칫솔인데요. 트리사는 스위스의 아주 역사 깊은 유명한 명품 구강 브랜드예요. 앵커란 철심을 뜻하는데요. 철심을 없앤 공법이에요. 기존의 칫솔모들은 앵커, 철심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일자형의 직모로 심어져 있는데, anchorless 공법의 인텐시브 케어 칫솔은 양치하기에 아주 이상적인 각도로 칫솔모가 배치되어져 있어요. 보면 이 인텐시브 케어 칫솔은 약간의 곡선과 울퉁불퉁함이 느껴지는데요. 이게 바로 anchorless 공법으로 만든 이상적인 칫솔모 배치를 고려한 그런 칫솔모예요. 인텐시브 케어 칫솔은 우수한 플라그 제거력뿐만 아니라 칫솔이 닿기 힘든 입 안, 혀 안쪽 구석구석까지 깨끗하게 구강 전체를 집중 케어해주는 칫솔이에요. 인텐시브 케어 칫솔에는 이렇게 치간 칫솔도 하나 프리로 들어가 있어요. 구강관리 5단계 one step에는 슈퍼 소프트 칫솔과 덴탈 마스터 치약이 하나로 묶여 있어요. 트리사 슈퍼 소프트 칫솔은 이렇게 칫솔모 끝부분이 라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아주 부드러워요. 그래서 특히 잇몸 질환이 있으시고 잇몸이 약하신 분들 전용 칫솔로 나와 있는 칫솔이에요. 칫솔대가 아주 유연해요. 이렇게 잘 구부려져요. 그래서 너무 무리한 힘이 가해지지 않도록 연약한 잇몸에 부드럽게 자동 조절돼서 칫솔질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또 그립감도 너무 편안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엄지손가락 닿는 부분에 홈이 파져 있어요. 이렇게 딱 잡고 칫솔질을 하면 너무 편안하게 양치질을 할 수가 있어요. 덴트프로 플러스 치약이에요. 덴트프로 플러스 치약에는 녹차 추출물과 프로폴리스, 자일리톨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나고 염증이 나는 잇몸 질환 예방에 매우 효과적인 고기능성 치약이에요. 제가 즐겨 쓰는 치약 중에 하나인데요. 양치 후에 입안에 너무 개운하고 상쾌한 잔향감이 너무너무 좋아요. One step 양치질하기.
Y형 테이프형 치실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시중에 나와 있는 치실들을 썼을 때는 제가 치실을 이렇게 쓰다가 끊어지는 경우도 있었고, 그리고 또 이 치간 사이에 껴가지고 낑낑대면서 뺐던 경험들이 꽤 있었어요. 그런데 이 Y형 테이프 치실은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테이프처럼 이렇게 얇고 널찍해서 아주 손쉽게 치간 사이 플라그나 이물질들을 제거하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보통 치실들과 다르게 이렇게 테이프처럼 얇고 널찍해요. 그리고 Y자 모양의 body가 보통 치실들을 이렇게 돌돌 말아서 써야 되고 좀 번거롭고 여러모로 조금 손에 막 묻고 해서 불편한데 아주 깔끔하고 편리하게 그냥 쓱쓱쓱쓱쓱 쓰고 다 쓰고 버리면 돼요. 그래서 쓰실 때 처음에 이 끝에 이쑤시개처럼 뾰족한 부분으로 치간에 낀 큰 이물질들을 먼저 제거해 주세요. 그리고 난 뒤에 테이프형 치실로 치간 사이를 쓱싹쓱싹 톱질하듯이 이렇게 쓱싹쓱싹 청소해 주시면 돼요. 스텝 3! 덴탈 마스터 마이크로 사이즈 치간 칫솔이에요. 덴탈 마스터 마이크로 사이즈 치간 칫솔은 0.4mm로 국내 출시된 치간 칫솔 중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예요. 이렇게 치간 칫솔 12개에 케이스까지 하나 같이 포함되어 있어요. 치간 사이가 좁아서 그동안 치간 칫솔을 사용할 수 없었던 분들도 사용 가능한 아주 0.4mm의 작은 사이즈의 치간 칫솔이에요. 타 제품에 비해서 쉽게 끊어지지 않는 견고한 와이어와 이 component 타입의 손잡이로 미끄럼 방지 부분이 이렇게 고무로 제작되어져 있는 고급형 치간 칫솔이에요. 사용법은 간단해요. 치아 끝에 치간 칫솔을 대시고 이렇게 좌우로 빙글빙글 돌리면서 삽입해 주시면 되는데요. 두세 번 정도 이렇게 치간 칫솔로 청소를 해주신 다음에 물에 깨끗하게 씻어서 위생캡에 쏙 넣어서 보관해 주시면 돼요.
처음 사용하신 분들은 잇몸에서 피가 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올바른 사용법으로 계속 사용하시면 괜찮으세요. 특히 치아 교정하시고 계신 분들은 매일매일 수시로 이렇게 치간 칫솔로 치간 사이사이를 깨끗하게 청소해 주셔서 청결함을 유지해 주셔야지 충치를 예방하실 수 있어요. 스텝 4! 트리사 더블 액션 혀 클리너예요. 두 가지 양면 사용이 가능한 혀 클리너예요. 구강 타입에 맞게 부드럽게 혀 클리너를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앞쪽 면을 사용하셔서 부드럽게 혀 클리너를 쓰시면 되고요. 뒤쪽에 단단한 부분으로 이렇게 구강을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단단한 타입의 뒷부분을 사용해서 혀 클리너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혓바닥에 설태가 잔뜩 껴있는 거 보신 적 있으시죠? 그 설태가 충치와 구강암의 주 원인이래요. 그래서 매일 양치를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혀 클리너로 혓바닥에 끼인 설태를 깨끗하게 청소해주세요. 혓바닥을 쭉 내밀고 부드럽게 3, 4회 정도 긁어내주세요. 그리고 이 혀 클리너는 물에 깨끗이 씻어서 다시 보관해 주신 다음에 쓰시면 돼요. 스텝 5! 마지막 단계 가글 워시예요. 덴트프로 로즈마리 가글 워시예요. 덴트프로 가글 워시에는 불화나트륨, 자일리톨, 로즈마리 오일이 함유되어 있어요. 충치, 입냄새, 플라그 제거에 아주 효과가 있는 프리미엄급 구강 청결제입니다. 또 로즈마리 오일이 들어가 있어서 세포 조직이 빠르게 재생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용량은 270ml고요. 사용법은 뚜껑에 약 10에서 15ml 정도, 한 반 정도 담아서 30초 정도 헹구고 뱉어내 주시면 돼요. 하고 나면 입안에 아주 개운하고 상쾌한 잔향감이 너무 기분 좋아요. 현재 구강관리 5단계는 덴트프로 온라인샵에서 44,000원에 판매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덴트프로 온라인샵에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3만원 이상 구매 시 만원짜리 신세계 상품권 하나를 증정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또 덴트프로에서 코로나 아웃 동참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카카오톡에서 덴트프로라고 검색하시면 덴트프로 채널을 추가하실 수 있으신데요. 덴트프로 채널에 들어오시면 코로나 아웃 이벤트 동참 글이 포스팅 되어져 있어요. 그 글에다가 코로나 아웃 동참합니다 댓글 다시고 메일로 이름, 카카오톡 아이디 그리고 폰번호, 주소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께 휴대용 손세정제와 트리사 칫솔 한 개를 선물로 보내드려요. 많은 분들께서 코로나 아웃 이벤트 동참하셔서 선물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빨리 코로나가 아웃되어서 모두 행복하게 즐겁게 마스크 없이 하하호호호 웃고 이야기하고 만날 수 있는 그런 날을 기대해 봅니다. 덴트프로 구강관리 5단계로 오늘도 행복한 미소, 상쾌한 하루 되세요. 안녕!